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찬양과 그 기도를 우리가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이 모든 시간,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칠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그 크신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을 깨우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먼저 귀 기울이게 하시는 그 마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영혼이 갈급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그 임재하심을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옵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찬양은 시편 백팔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백팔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기쁨으로 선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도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팔십구 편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은 총 세, 시편 팔십구 편은 총 세 개의 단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신기하게도 각 단락마다 시의 성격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제 나누었던 첫 번째 단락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라고 우리가 말을 하고요. 오늘 말씀인 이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에 해당하는 두 번째 단락은 제왕시라고 부릅니다. 제왕시라고 하면은 왕에게 초점을 맞춘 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을 노래하는 시라는 겁니다. 시편 팔십구 편에서 노래하는 그 왕이 다윗이라는 것은 이미 본문을 통해 아실 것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 왕 다윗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임을 분명하게 선포하면서 그 왕을 노래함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에서 주님께서 환상 중에 성도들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찾아내셔서 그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를 견고하게 하시고 또 힘있게 하시고 원수와 악한 자들로부터 보호하시고 대적하는 자들은 또 물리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 세우신 바로 그 왕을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도 계속해서 이와 같은 그 왕에 대한 약속을 선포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함께함으로 다윗이 높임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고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좀 아리송할 수 있는데요. 이 손을 바다 위에 놓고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겠다라는 의미는 이 같은 시인 시편 팔십구 편 구 절을 통해서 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 구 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고 잔잔케 하시는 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말하고 있는 이 바다와 강, 이런 물과 같은 것들은 어떤 혼돈의 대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손을 바다 위에 놓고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게 했다고 하심으로써 이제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그 질서를 세우신다는 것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 다윗 왕에게, 이스라엘 왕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축복과 또 통치하심을 끊임없이 약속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윗 왕을 노래하면서 시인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이렇게 꾸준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하필 다윗이어야 했는가? 그리고 왜 시인은 이렇게 다윗 왕을 계속 노래하고 있는 것인가? 그 이유를 이십육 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오직 유일한 하나님, 유일한 그의 신으로서 섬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만이 자신을 돕고 구원하실 분이심을 믿고 의지하겠다는 그의 믿음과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 다윗 왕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능력과 축복으로 함께 하시면서 그를 도우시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다윗이 무엇을 특출나게 잘하거나 아니면은 그가 이스라엘을 이끌 만한 어떤 자질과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 그 모든 것 이전에 다윗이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왕의 자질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원수나 약한 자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대적들, 우리를 그 미워하여서 우리를 고통을 주려고 하는 그 자들을 먼저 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항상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그 인생을 높여주시는 일이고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 영광에 참여하여 주시는 것이, 참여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어떤 특출난 재능 때문이 아니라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주의 자녀로 받아주신 그 덕분인 것이죠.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에서도 다윗 왕의 강력한 왕권을 이렇게 축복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아멘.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의 약속이 다윗 왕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보여주심으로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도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각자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고 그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자녀됨을 인정하고 누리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다윗 왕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과 같은 그 놀라우신 축복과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 놀라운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씀은 이러한 행복한 이야기로만 단락을 마무리 짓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 분명히 지켜야 할 것이 있음을 이어서 말하는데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 시인은 왕의 자손들을 생각하며 한 가지의 가정법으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그의 자손, 그러니까 왕의 자손인 것이죠. 다윗 왕의 자손인 것이죠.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이렇게 가정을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그들이 어떤 법을 어겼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애초에 이 당시의 왕이라는 그 존재는요, 법 위에 있는 초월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을 어긴다 이런 것 자체가 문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요. 그들이 하나님의 법과 규례, 율례, 계명을 버리거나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을 자신들의 하나님으로서 아버지로서 여기지 않겠다라는 그 반항의 표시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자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엄히 다스리겠다고 이렇게 엄포를 하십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서 보시면은 그들을 회초리로 다스리고 벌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말씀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윗 왕조를 그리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져 살아갈 때 나는 그것들을 그냥 두대로, 그대로 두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을 징계하심으로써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이다. 그런 아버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후에 다윗 왕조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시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왕 이후에 물론 좋은 왕들도 있었지만 점차 이스라엘 왕들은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 왕에 이르러서 이스라엘이 멸망의 길로 가게 되죠. 그래서 더 이상 다윗 왕조가 이 왕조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유명무실한 가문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 왕조를 통하여서, 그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다윗에게 주셨던 그 놀라우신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신 것이죠.
오늘 우리 하루의 시작도 이렇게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는 결단으로 나아가시는 그런 은혜와 축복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에게 약속하시고 그 가문을 축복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이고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그런 사랑입니다. 우리를 마침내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그 크신 축복을 주시는 은혜의 사랑입니다. 이와 같은 주님의 그 은혜의 사랑으로 나아가시고 그렇게 오늘 하루 주님과 항상 함께하고자 다짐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셔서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그 충만하신 은혜로 지켜와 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이루어지기를 믿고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다윗을 있는 그대로 보시면서 그에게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그를 그대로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고 나아갈 때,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주님의 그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주 앞에서 잘못하고 잘못된 길로 빠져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징계하심으로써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길에서 떠나지 않고 주님과 늘 항상 함께하며 그 놀라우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주의 축복된 자녀, 은혜의 자녀로 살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세상 가운데서 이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그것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오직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사랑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능력을 붙들며 살아가는 자녀들 되도록 주님 모든 순간순간을 축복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